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부활의 기쁨 가운데에 주님을 예배하며 성가대의 찬양을 통해 영광 돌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셨으니 그 부활 신앙으로 살아가는 우리 또한 어둠의 권세로부터 자유하고 승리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말씀을 듣습니다. 하나님 말씀 속에서 우리의 지친 영혼이 위로받고 길 잃은 삶이 방향을 찾고 감동과 은혜를 경험하며 주님의 은혜 가운데에 새롭게 새 힘 얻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할렐루야. 네, 제가 성가대 찬양을 들으면서 이번 한 주 동안 제 계속 귓가에 디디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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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틴틴 틴틴 이 음이 계속 반복될 것 같아요. 예. 아, 이거 좋았다는, 은혜가 됐다는, 예, 이야기입니다. 어, 성가대 정말 힘차고, 예, 이 부활의 뭐, 뭘까요? 승리하는 그런 기운이랄까요? 그런 것들을 잘 전달해 주셨는데 우리 감사한 마음으로 다시 한번 박수를 좀, 예, 드릴까요? 네. 예, 특별히 우리 조현진 집사님이 코로나에 지금 이제 감염된 상태라 조현진 집사님 이제 또 가까운 지인분이신 종종 이제 우리 교회에서 이렇게 어려운 상황일 때 흔쾌히 오셔서 반주로 또 예배 섬겨주시는 분입니다. 우리 감사의 박수 한번 그래도, 예. 네. 오늘 예배 드리는 우리 모두에게 부활하신 주님으로 인한 기쁨 또 평화가 가득하기를 어, 축복합니다. 오늘 부활절 우리가 어, 엠마오로 내려가는 길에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던 이 두 제자에 관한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어, 주님이 부활하신 안식 후 첫날입니다. 두 제자가 이제 예루살렘을 떠나서 엠마오로 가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곳은 예루살렘이죠. 그리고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부활 후에 나와 다시 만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장소는 갈릴리입니다. 그런데 이 두 제자는 예수님과 아무 상관없는 엠마오로 지금 걸음을 옮기고 있습니다. 말씀을 보시면 이들 중 한 명은 글로바라는 이름 사람이고요. 나머지 한 명의 이름은 알 수 없습니다. 어쩌면 말씀을 기록했던 누가는 나머지 한 명의 이름을 기록하지 않으면서 그 자리에 말씀을 읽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서기를 바라는 마음이지 않았을까 생각해 봅니다.
원래 이들은 예수님의 제자였습니다. 비록 열두 제자 안에 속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주님과 늘 함께했던 제자입니다. 하지만 이들은 더 이상 예수님의 제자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며칠 전 주님께서 대제사장들에 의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돌아가셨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그동안 예수님이야말로 우리를 구원하실 분이다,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분이다 라고 생각하고 확신했습니다. 그만큼 큰 기대를 예수님께 가지고 있었죠. 하지만 십자가를 통해 그 모든 기대가 다 물거품이 됐습니다. 더욱이 이날 아침에 주님의 무덤가를 다녀왔던 여자들이 우리가 천사들을 통해 들었다, 분명 주님이 부활하셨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몇몇 제자들이 정말인가 확인하러 주님의 무덤가를 다녀왔습니다. 하지만 주님의 세마포는 있지만 부활하신 주님을 아무도 보지 못했습니다. 그러니 이 소식을 들은 지금 이 제자들의 마음은 더 무거웠을 겁니다. 심란했을 겁니다. 이런 이유로 지금 제자들의 표정은 어둡습니다. 발걸음은 무겁습니다. 이들이 지금 향하고 있는 엠마오라는 이 도시 자체가 제자들의 심정을 고스란히 말해줍니다. 어, 유대 역사가인 유세비우스라는 사람의 기록을 보면 이 엠마오는 메시아를 기다리던 사람들이 독립을 꿈꾸면서 우리가 무력으로 혁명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할 거다, 해방시킬 거다라고 했던 그 본거지입니다. 그런데 기원전 사 년 로마군에 의해서 처참하게 무너졌고 수많은 사람들이 학살당했던 지역이 바로 이 엠마오입니다. 그러니까 엠마오는 우리 한국 사회로 말하면 광주 같은 곳입니다. 또 부산 같은 곳, 마산 같은 곳, 민주화의 흔적, 그 아픔들이 고스란히 남아있는 그런 지역으로 우리가 비유할 수 있겠죠. 어찌됐든 엠마오는 이스라엘의 희망이 꺾인 곳, 짓밟힌 공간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으로 인해서 큰 슬픔, 절망에 빠져 있는 이 제자들의 모습을 보면서 부활 신앙의 중요함을 다시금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주님을 예배할 때, 주님을 믿는다고 할 때 우리의 신앙이 십자가 사건에만 머물러 있다면 우리는 매주 이천 년 전에 돌아가신 그 주님의 죽음만을 기념하는 종교입니다. 이런 표현이 조금 너무 뭐랄까요, 경건하지 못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십자가 죽음만을 기억하는 종교라면 우리는 제사의 종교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의 십자가 사건이 바로 우리의 신앙을 더 온전하게 만들었습니다. 부활이라는 더 크고 온전한 기쁨, 새로운 창조와 소망을 이룰 수 있도록 한 겁니다. 한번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그때의 장면을 한번 기억해 보십시오. 온 땅에 어둠이 내렸고요. 땅이 진동했습니다. 그리고 온 땅이 혼돈 가운데에 일어났습니다. 처음 세상을 창조하실 때 그때의 모습이 다시 재현된 것이죠. 주님의 죽음은 우리의 죄를 대속하는 죽음인 것과 동시에 죄로 인해서 망가졌던 이 창조 세계를 원래의 모습으로 되돌린 사건입니다. 주님께서 숨지시는 순간 하늘을 향해 큰 소리로 부르짖으셨습니다. 이 모두가 다 새로운 창조, 새로운 부활의 생명, 소망을 낳기 위한 어떻게 보면 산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십자가는 마치 지우개와 같습니다. 지우개. 하나님의 계획과 다르게 변해버린 이 세상, 우리 인간의 영혼을 하나님의 뜻대로 다시 회복시키기 위해 먼저 지우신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먼저 깨끗하게 지우신 사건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두 제자가 엠마오로 가는 그 길에 부활하신 주님이 찾아옵니다. 그들 곁에서 함께 걸으면서 서로 무슨 이야기를 지금 나누고 있습니까? 이렇게 물으십니다. 먼저 주님이 말을 걸어오십니다. 이 두 제자는 자신들과 동행이 된 이 남자가 부활하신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알아차리지 못합니다. 왜 알아차리지 못했을까요? 물론 부활하신 주님의 몸이 부활 이전의 몸과 달라졌기 때문에 알아보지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 삼십 절과 삼십일 절 말씀을 보면 부활하신 주님의 몸, 부활체는 부활 이전의 육체와 같으면서도 다릅니다. 같으면서도 다릅니다. 분명 부활 이전과 똑같이 제자들과 한 밥상에 둘러앉아서 음식을 드셨습니다. 하지만 그 식사 도중에 갑자기 홀연히 사라지셨습니다. 굳게 문을 닫고 두려움에 떨고 있던 제자들로 다가가기 위해서 그 문을 통과해 제자들께 다가가시는 모습이 또 주님의, 부활하신 주님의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본문 십육 절 말씀을 보면 이 두 제자가 부활하신 주님을 알아보지 못한 이유를 그들의 눈이 가리워져서 알아보지 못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한마디로 지금 제자들 눈에 무언가 씌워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부활하신 주님이 바로 앞에 계시고 서로 대화를 나누는 그 순간에서도 부활하신 주님을 알아차리지 못하는 겁니다. 이들의 눈을 가리고 있는 것 무엇일까요? 깊은 슬픔이고 깊은 절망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을 끝내 이루지 못할 때 절망합니다. 절망은 우리가 더 이상 바라볼 것이 없는 것, 희망할 것이 없는 것, 희망이 끊어진 것이 바로 절망입니다. 바라볼 것이 없으니까 앞이 캄캄해지고요, 삶의 의욕을 잃어버립니다. 어느 철학자의 말처럼 절망이란 것은 그렇게 서서히 우리를 죽음으로 이끄는 질병입니다. 살아도 사는 게 아닌 것, 그게 바로 절망을 가진 사람의 모습인 거죠. 지금 이 두 제자가 십자가 죽음으로 인한 절망, 그 절망 때문에 눈이 멀어서 주님을 보지 못했다면 오늘 우리는 어떤 모습인지 말씀 앞에 한번 비춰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무엇에 의해서 눈이 가리워져 있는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마 그 무엇이 조금씩 다를 수는 있겠지만 가리워져 있다라는 사실 자체는 다르지 않을 것입니다. 처음 코로나십구가 발생했을 때 다시 세간의 주목을 받게 된 눈먼 자들의 도시라는 작품이 있습니다. 노벨문학상을 받은 소설이 있고요. 그 소설을 원작으로 영화를 만들었습니다. 이 작품은 어느 날 갑자기 도시 전체에 원인을 알 수 없는 실명, 전염병이 퍼지는, 퍼지는 그 배경을 배경으로 해서 만들어진 작품인데요. 어느 날 갑자기 눈앞이 하얘지는 겁니다. 그리고 이 실명이 주변으로 점점 전염되는 것이지요. 그런데 이 전염이 확산되는 가운데에 자기 남편을 지키기 위해 전염되지 않았지, 않았지만 남편을 지키기 위해 전염된 것처럼 눈을 감고 있었던 한 여자의 시선으로 그 눈먼 자들의 도시, 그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말 그대로 눈먼 자들의 도시, 그 모습은 아비규환입니다. 아비규환.
정부는 이 눈먼 자들을 치료하기보다 낡고 오래된 건물에 다 격리시켜버립니다. 군인들은 설마 혹시나 나에게 전염이 될까 총으로 그들을 살해합니다. 그리고 이 건물에 갇혀있던 환자들, 눈먼 자들 역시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변해갑니다. 아무 곳에 쓰레기를 버리고요, 아무 곳에나 용변을 보고 그들 안에서도 힘의 우위에 따라서 지배자와 피지배자가 갈립니다. 폭력으로 빼앗고 성폭행을 일삼습니다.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감독은 눈먼 자들의 도시 그 모습을 통해서 비록 두 눈은 뜨고 살아가지만 제대로 보지 않고 제대로 볼 수 없는 우리들의 모습을 고발하는 것이지요. 자기 생존, 탐욕을 위해서라면 거기에 눈이 멀어서 양심이고 수치심이고 인간의 존엄성이고 다 내던지는 우리의 부끄러운 모습들을 고발하는 것입니다. 같은 맥락에서 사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두 제자는 주님의 십자가 죽음 이전에도 눈이 먼 사람들이었습니다. 주님을 제대로 보지 못했던 상태였습니다. 주님과 함께했지만 주님을 무엇이라고 어떤 분이라고 고백합니까? 말과 일에 능하신 선지자다. 이스라엘을 로마로부터 해방시켜줄 정치 지도자다. 이렇게 바라보고 따랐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눈이 가려, 가리워져서 주님을 알아보지 못했던 이 두 제자의 눈이 뜨게 됩니다. 삼십 절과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들과 함께 음식 잡수실 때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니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예수는 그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는지라. 이 두 제자의 강권으로 주님은 엠마오에서 그들과 함께 유하게 되었습니다. 저녁 식사 때가 되었고 주님께서 오병이어 사건처럼 마지막 유월절 식탁처럼 빵을 들어 축사하신 다음에 떼어서 제자들에게 나눠주셨습니다. 그 순간 제자들의 눈이 밝아졌고 지금까지 우리와 함께한 분이 부활하신 주님이시구나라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다른 한글 성경과 헬라어 원문을 보면 오늘 본문에는 눈이 밝아졌다라고 하지만 열렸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헛된 기대와 절망으로 닫혔던 이들의 눈이 누군가에 의해서 활짝 열린 것이죠. 누가 이들의 눈을 열었겠습니까? 부활하신 주님이 그들의 닫혔던 눈을 열어주신 겁니다. 그 순간 제자들이 얼마나 놀랬을까요? 깜짝 놀라서 주님을 붙잡고 아마 여러 가지 물어보고 싶고 또 말하고 싶은 것이 많았을 겁니다. 어떻게 된 일입니까, 주님? 돌아가셨잖아요. 어떻게 정말 부활하신 겁니까? 이런 많은 궁금증들을 물어보고 싶었을 텐데 그 순간 주님은 다시 이들의 눈앞에서 사라지십니다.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본문 가운데에 제가 주목하고 묵상에 초점을 맞췄던 것은 두 가지 지점입니다. 첫째는 닫혔던 이 두 제자들의 눈이 밝아지는, 열리는 과정입니다. 말씀의 흐름에 따라 정리하면 엠마오로 가는 길, 그러니까 슬픔과 절망의 길에 주님께서 먼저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주님이 먼저 말을 걸어 주십니다. 함께 길을 걸으시면서 말을 걸어 주십니다. 특히 이십오 절과 이십칠 절의 말씀처럼 주님은 그들의 믿음 없음을 책망하시면서도 예수님 자신에 관한 것, 다시 말하면 메시아가 십자가에 달려 고난당하실 거고 부활하실 것이다 라는 이 성경의 말씀을 하나하나 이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삼십이 절 말씀 보면 눈이 밝아진 이후 제자들이 서로 나눈 대화를 한번 보십시오. 이들이 말하기를 길에서 주님께서 말씀을 가르쳐 주실 그때에, 그때부터 우리의 마음이 뜨거워지지 않았느냐, 이렇게 고백합니다. 희망을 잃어버리고 차가워졌던, 냉랭해졌던 그들의 마음이 주님께서 말씀을 하나하나 가르쳐 주셨을 때에 온기를 다시 찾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부활하신 주님께서 그들과 함께 식사하실 때, 축복해 주시고 기도해 주실 때 마침내 그들의 닫혔던 눈이 활짝 열렸습니다. 함께 길을 걷고 먼저 말을 걸어주시고 식사하면서 기도했습니다. 이 모든 과정들이 사실 알고 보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평범한 일상입니다.
평범한 교회의 모습입니다. 다시 말해 부활하신 주님께서 우리의 평범한 일상 가운데에, 우리 교회 공동체 가운데에 먼저 찾아오시고 말 걸어주시고 함께 하신다는 것이지요. 단 아직 우리의 눈이 열리지 않았기 때문에 그 주님을 인식하지 못하고 바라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닫혀있는 어두워진 우리의 눈이 밝아질 수 있을까요? 열릴 수 있을까요? 저는 이 물음에 대한 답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시인 나태주님의 풀꽃이라는 시로 한번 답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시를 통해 노래합니다. 그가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너도 그렇다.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너도 그렇다. 우리 주님도 내 옆에 앉아있는 교우들도 가족들도 함께하는 모두도 다 자세히 오래 지켜보아야, 귀, 귀 기울이고 시선을 거기에 고정시켜야 비로소 그 실체를, 그 본질을, 눈에 보이는 것 너머의 모습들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세히 보기 위해서 먼저 한 걸음 더 다가서고 함께 머물면서 대화를 나누어야 됩니다. 손을 잡고 눈빛으로 또 입술로 대화를 나누며 공감해야 되고요. 그 만남이 끝났을 때에도, 헤어진 다음에도 그 순간을 복기하고 묵상하고 기도해야 됩니다. 어느 순간에 어떤 표정에 어떤 말에 그 사람의 마음이 어땠는지, 주님의 모습이, 주님의 마음이 어떻게 나타났는지에 대해서 계속 흘려보내지 말고 그 자리에 머물면서 복기하고 묵상하고 기도해야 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에는 이십구 절에 두 제자가 먼저 주님을 강권해서, 주님을 설득해서 오늘 밤 우리와 함께 유해 주십시오, 이렇게 청한 모습이 먼저 다가가는 모습입니다. 함께하는 모습이고 오래 머무는 그 모습입니다. 두 번째는 눈이 밝아진 이후의 제자들의 모습입니다. 그들 가운데에 일어난 변화입니다. 삼십삼 절과 삼십오 절 말씀 보면 눈이 밝아져 부활하신 주님을 보게 된 제자들이 그 즉시 일어났습니다. 일어나서 예루살렘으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삼십삼 절에 일어나라는 단어는 성경에서 부활을 말할 때 사용한 단어입니다. 다시 말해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기 이전에는 죽어 있었는데, 살았지만 죽은 자 같았는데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이후 이 제자들이 다시 살아났다, 부활했다라는 것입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남으로 인해 부활의 은혜, 부활의 능력을 제자들이 체험했고 이들도 다시 부활했다라는 것이죠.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부활한 제자들, 이제 그 기쁜 소식을 전하기 위해 왔던 길을 되돌아갑니다. 예루살렘을 떠나 엠마오로 향할 때는 슬픔이, 절망이 이들을 짓눌렀습니다. 하지만 지금 부활하신 주님을 다시 만난 이 돌아가는 걸음 가운데에는 기쁨이 있습니다. 소망이 있습니다. 벅찬 감동이 있고 은혜가 있습니다. 그리고 도착한 예루살렘에서 나머지 열한 제자들을 비롯해 다른 제자들과 함께 모여서 부활한 주님을 만난 그 기쁨들을 서로 나누는 것입니다. 함께 부활한 주님을 만난 그 이야기들을 나누면서 조금씩 조금씩 서로 서로 의심을 품었던 마음이 확신으로 변하고 절망 가운데에 짓눌렸던 마음이 소망으로 바뀌어버리고 슬퍼했는데 낙담했는데 기쁨을 되찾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 그 부활에 대한 믿음과 기쁨이 한 명 한 명 제자들 가운데에, 그 공동체 가운데에, 교회 가운데에 채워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주님의 부활절을 맞아 부활절 예배로 나온 우리 성도 여러분, 기독교 신앙의 핵심은 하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셨다, 일으키셨다, 이것을 믿는 부활신앙입니다. 부활신앙이 기독교 신앙의 핵심입니다. 시간을 기준으로 이 부활신앙을 과거, 미래, 현재로 나누면 세 가지로 부활신앙을 우리가 구분할 수 있는데요. 먼저 과거 이천 년 전에 우리의 죄를 대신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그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다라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미래로 바라보면 언젠가 우리가 그때를 알 수는 없지만 마지막 때에 그리스도 안에서 잠든 모든 자들이 다시 부활할 것이다. 그 부활의 소망을 갖는 것입니다. 그리고 현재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 속에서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는 그 부활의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 살아내는 것입니다. 과거, 미래, 현재, 이 세 가지 부활 신앙이 조화를 이룰 때 우리의 신앙이 온전해지고 건강한 부활 신앙을 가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경우 우리는 부활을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셨다, 우리가 죽은 후에 부활할 것이다, 이렇게 과거와 미래의 사건으로만 믿고 이해하는 경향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지금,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부활을 믿는 나는 어떻게 부활을 살아낼 것인가, 이것에 대한 우리의 관심과 노력은 아무래도 조금 소홀해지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건강한 부활신앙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과거에 실제 일어난 사건으로 진리로 믿는 것이고, 죽음 너머 언젠가 다가올 미래의 부활을 소망하는 것, 그것과 동시에 부활을 오늘 우리가 살아내는 것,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조금 더 우리의 시야를 넓게 보면 우리가 살아가는 이 창조 세계 전체가 우리가 매일매일 삶 가운데에 만나는 모든 사람들, 관계들, 나누는 대화들, 모든 것들이 또 하나의 성경입니다. 또 하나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어떤 의미냐면요, 부활하신 주님이 그 모습을 통해서, 그 순간을 통해서 우리에게 찾아오시고 우리에게 먼저 말을 걸어주시는 것이죠. 우리의 눈이 밝아져 그 평범한 일상 속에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부활하신 주님께서 말 걸어오시는 그 대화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 속에서 모든 성도님들의 삶과 가정과 우리 교회가 다시 한번 부활의 기쁨, 부활의 능력과 은혜를 체험할 수 있고 그 부활의 믿음을 가지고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되새기면서 잠시 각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슬픔과 절망으로 엠마오로 향하던 제자들의 모습 속에서 오늘 우리의 모습을 발견합니다. 십자가 사랑과 부활의 소망으로 주님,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눈이 열려 부활의 주님을 발견하게 하시고 부활의 은혜와 능력에 힘입어 우리 또한 날마다 넘어진 그 자리에서, 흔들리는 그 자리에서 일어서고 중심을 잡고 변화되게 하여 주옵소서. 부활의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